부동산 간단뉴 부간뉴.
안녕하세요. 매일 부동산 간단 뉴스 부간뉴입니다. 상승열기 꺾인 서울 집값. 전셋값은 고공행진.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 주춤했습니다. 시 1, 5 부동산 대책 시행 이후 서울 주요 지역의 아파트값 상승폭이 다소 줄어들었습니다. 11월 첫째 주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0.19% 상승하며 전주 0.23% 보다 오름폭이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한강벨트로 불리는 송파, 강동, 마포구 등 주요 지역의 가격 상승세가 눈에 띄게 둔화된 모습입니다. 규제 피한 비규제 지역, 집값 오름폭 더 커졌습니다. 서울과 달리 구리, 화성 등 비규제 지역은 집값 상승폭이 오히려 확대되었습니다. 구리의 아파트값은 0.18%에서 0.52%로, 화성은 0.13%에서 0.26%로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이는 정부 규제로 서울 주요 지역 거래가 위축되면서 수요가 비규제 지역으로 이동한 풍선 효과로 해석됩니다. 전셋값은 여전히 오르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셋값은 0.15% 상승하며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더 커졌습니다. 전주 0.11%. 특히 송파, 강동, 양천, 서초, 용산 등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 전세 매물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공급 부족과 임대차 규제 영향이 이어지며 서울의 전세 매물 부족 현상은 40주 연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 줄고 시장은 관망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와 세금 정책 강화 이후 서울 아파트 신규 거래량은 80% 이상 급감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거래 위축은 매수자들의 관망세를 반영하며 단기적으로 매매 시장의 열기를 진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는 서울 부동산 시장이 정부 규제로 숨고르기에 들어간 반면 전셋값은 여전히 불안정하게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전세 수급 불균형이 장기화될 경우 서민 주거 부담이 더 커질 수 있어 향후 정부의 추가 대응이 주목됩니다. 서울시 손들어준 대법. 세운상가 재개발 탄력. 대법원 보존구역 밖 규제는 무효 판단했습니다. 서울시와 문화재청 간의 법적 다툼에서 대법원이 서울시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대법원은 보존지역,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지역까지 개발을 제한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로 인해 서울 세운 4구역처럼 보호구역 밖에 있는 지역의 재개발이 탄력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운상가 20년 만에 고층 개발 가능해졌습니다. 해당 지역은 2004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종묘와의 시야 보호를 이유로 개발이 제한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을 통해 세운상가 4구역에도 최고 180m 높이의 고층 건물 건립이 가능해졌으며 사업 추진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는 규제 완화, 문화재청은 반대 입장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판결을 바탕으로 지자체 재량에 따라 규제 완화 가능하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문화재청은 시야 보호는 문화유산을 위한 최소한의 조치이며 여전히 규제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측의 갈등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도시 재생과 고도 제한의 균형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재개발 사업의 활기를 불어넣는 동시에 도심 고도 제한 기준과 문화재 보호 사이의 균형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게 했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기회를 활용해 세운지구 종합재정비계획을 수립 중이며 2030년까지 순차적으로 정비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번 기사는 문화재 보호를 위한 규제와 도시 개발 간의 오랜 갈등 속에서 재개발이 다시 활로를 찾게 된 중요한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세운상가 4구역처럼 오랜 시간 규제에 묶여있던 지역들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개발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왕릉과 성격 다른 종묘에 뷰 가린다, 어깃장. 노후 도심만 몸살.
대법 판결로 세운 재개발 가능해졌지만 또 다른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세운 4구역의 재개발을 가로막던 문화재 규제에 대해 보존지구 외의 지역은 과도한 규제라는 판결을 내리며 세운상가 재개발에 탄력을 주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2의 왕릉뷰 논란이 제기되며 종묘의 조망권을 둘러싼 문화재 보존 문제로 다시 충돌이 생기고 있습니다. 종묘와 조선왕릉, 보호 기준 다릅니다. 기사에서는 종묘와 조선왕릉은 보호 목적과 성격이 다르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조선왕릉은 자연경관과의 조화를 중시하며 시야 보호가 중요합니다. 반면 종묘는 도심 내 위치해 있고 건축물, 재래문화 중심의 공간으로 시야 확보보다는 기능적 보존이 더 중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됩니다. 서울시와 전문가들 다수는 종묘는 왕릉과 다르게 시야를 제한할 필요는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등재 당시에도 종묘 시야는 큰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종묘는 1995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고 그 당시에도 조망권이나 시야 확보보다는 재래와 건축 문화 중심으로 등재 요건이 충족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시야를 과도하게 규제하려는 시도는 지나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전문가 검토 및 모형 실험을 통해 시야 영향을 최소화하며 개발을 진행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노후 도심 정비는 시급하지만 규제는 여전합니다. 세운지구는 20년 넘게 재개발이 정체된 지역으로 인근 건물의 70% 이상이 30년 이상 된 노후 건물입니다. 주변 상권은 침체되었고 총 8.3만 평방미터 규모의 부지에 주거, 상업, 공공시설을 포함한 복합개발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문화재 조망권 규제로 인해 도시 재정비가 번번이 늦어지고 있으며 이는 결국 도심 공동화 및 슬럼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는 재개발과 문화유산 보존 사이에서 벌어지는 충돌이 반복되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특히 종묘는 왕릉과는 다르다는 인식이 필요하며 문화재 보호 기준도 시대 변화에 따라 합리적으로 조정될 필요가 있다는 문제의식이 담겨 있습니다. 노후 단지 리모델링. 이주 없이 신축처럼. 재건축 어려운 아파트, 새 방식으로 탈바꿈합니다. 현대건설과 삼성물산 등 대형 건설사들이 재건축이 어려운 90년대 아파트들을 리모델링으로 새롭게 재생하는 맞춤형 주거 개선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더 뉴하우스와 넥스트 리모델링이라는 이름으로 단지를 외관부터 내부 구조까지 전면 리뉴얼하는 방식이 소개되었습니다. 이주 없이 시공. 비용도 재건축 대비 저렴합니다. 기존 재건축은 이주가 필수지만 이번 리모델링은 이주 없이 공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입주민이 거주한 채로 공용부, 외관, 설비 등을 분리 시공하는 방식이며 1억 원 미만의 비용으로 신축 수준의 환경을 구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뉴 리모델링은 기존 방식보다 더 유연하고 빠릅니다. 기존 리모델링은 단지 전체 공사와 이주가 전제되어야 했고 사업 기간도 평균 5년 이상 걸렸습니다. 반면 뉴 리모델링은 선택적인 부분 공사만으로도 가능하며 사업 기간도 2년 미만으로 단축됩니다. 구조물도 그대로 유지해 철거 과정 없이 환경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시공 방식도 스마트하게 바뀝니다. 새로운 시스템은 AI, IoT, 스마트홈, 커뮤니티 설계 등을 접목해 친환경, 스마트 도시형 단지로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열, 조명, 안전 시스템 등에서 실제 신축 수준의 생활 환경을 구현할 수 있도록 개발 중입니다. 이번 기사는 도시 내 노후 아파트를 빠르게 그리고 부담 없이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해결책이 제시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특히 이주가 어려운 고령층 거주지나 재건축 불가 지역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 대안으로서 앞으로 도심 리모델링 수요 확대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공재건축 용적률 혜택. 강남 3구, 용산 빼고 적용. 공공정비사업 용적률 상향, 일부 지역은 제외됩니다. 국토교통부는 9, 7 공급대책에서 밝힌 공공정비사업 용적률 완화 방안을 강남 3구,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와 용산구는 제외하고 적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해당 지역들이 2020년 9월 7일 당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점을 고려해 혜택에서 배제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제외 대상 지역은 어떤 혜택을 못 받게 되나요? 공공재건축, 현행 1.0배 최대 1.3배로 완화. 공공재개발, 현행 1.2배 최대 1.3배로 완화. 공공도심복합사업, 저층주거지 현행 1.2배 최대 1.4배 완화. 하지만 이 같은 혜택은 강남 3구와 용산구는 적용 제외, 나머지 지역에서는 시행 예정입니다. 정부는 법 개정으로 기준 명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향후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법적 근거를 마련할 예정이며 이에 따라 향후 혜택 적용 대상을 명확히 하고 형평성 논란을 줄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시는 시 1, 5 대책과 관계없이 혜택 적용 가능해야 라는 입장입니다. 서울시는 2023년 시 1, 5 대책 발표 이후 신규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이라 하더라도 공공정비사업에 대해서는 용적률 혜택이 주어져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현재 검토 중이며 법 개정을 통해 정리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번 기사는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한 공공정비사업 혜택이 일부 고가 지역에서는 배제되면서 형평성과 실효성 논란이 함께 불거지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서울 주요 지역의 정비사업 추진 여부와 관련 제도 변화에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집값, 관망세, 돌아서나? 서울 아파트값 3주 연속 상승폭 둔화 중입니다. 11월 첫째 주 기준 서울 아파트값은 0.19% 상승해 전주 0.23% 대비 오름폭이 줄었습니다. 시 1, 5 부동산 대책 발표 직후 0.50%까지 치솟았던 상승률이 계속 하락 중이며 이는 대출 규제 강화와 실거주 요건 강화 등으로 수요가 위축되고 있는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한강벨트와 주요 지역 모두 상승세 꺾였습니다. 서울 강남, 서초, 송파, 마포, 성동, 광진구 등 기존의 강세를 보이던 지역들이 3주 연속 둔화세를 나타냈습니다. 성동구 0.37% 0.29%, 광진구 0.20% 0.15%, 마포구 0.32% 0.23%. 이처럼 집값 상승을 견인하던 주요 지역들도 속도 조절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반면 비규제 지역은 오름폭 확대 중입니다. 구리, 화성 등 수도권 외곽이나 비규제 지역에서는 풍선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화성 0.13% 0.26%, 구리 0.18% 0.52%. 이들 지역은 규제를 피해 수요가 몰리며 상승폭이 오히려 2배 이상 커지는 양상입니다. 전세 시장은 매물 부족으로 계속 강세입니다. 전국 전세값 0.07% 0.08%, 서울 전세값 0.14% 0.15%. 특히 서울 전세시장은 매물 부족으로 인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으며 안정적인 수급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번 기사는 정부의 규제 강화 이후 서울을 중심으로 매매 시장이 점차 관망세로 전환되고 있는 반면 규제 밖 지역은 풍선 효과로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의 정책 변화나 추가 규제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눈치 보기 국면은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